정가 선물해줌. 아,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오.
<laughs> 아, 뭔데? 손을 떼야 되잖아, 그럼. <laughs> 반손으로 못해로 해두고?
아.
손을 떼야 되는 동작이 있잖아.
みっつ買いました。みっつ買いました。
짜잔. 이야.
과연 하나는 어차피 선물 줄, 두 개는 선물 줄 거긴 한데요. 내가 원하는 걸 가져야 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쿠로미 버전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쿠로미요?
아니면 헬로키티.
쿠로미요? 쿠로미 어떻게 생겼는데?
쿠로미 나오면 당연히 사람 줘야죠.
이걸, 이걸 원한다고?
어? 어?
어?
뭐 마멜인데?
어, 진짜?
어.
고마워. 고마워.
나머지는 안 뜯을게요.
어, 왜?
왜? 네가 꽝 해달라며.
아, 뜯어줘.
맘에 드는 거 나왔다 이거야?
뜯어줘.
뭐야?
뜯어줘.
한국어도 이제 갸라쳐먹네.
뜯어줘.
두 번째 뜯어볼게요.
짜란.
아, 근데 이거 선물 주려고 한 건데 뜯어도 되나?
뜯어서 주는 거지.
호타츠메 데스. 어? 얘 누구지?
아, 선물 줘야겠다.
아씨.
안 까지는 거 보니까 크롬인가 봐.
오, 역시 마법의 주문이죠? 야, 이거 안 뜯어지잖아.
욕 한번 해줘요?
잘 달래서. 어때, 어때?
아,
아, 중복, 중복이에요? 아, 아, 중복이다.
아, 맘에 당연히.
마멜 데스.
아이.
でも可愛いですから。もう一つは끄.
끄, 끄. 저는
욕망의 산.
가보자고, 랜덤깡.
일단 산 것들을 소개를 해줄게요. 민지 블로그, 브이로그에 올라갈 이 부활절 산리오 계란, 산리오 계란, 시나모롤 계란.
살려 계란? 오케이, 오케이.
이게 거의 다 털렸었는데 한 두 개 정도 남았나? 근데 우연히 get했습니다.
열심히, 우연히 아니지, 열심히 뒤져서 get했습니다.
열심히 찾아 진짜. 그리고 이거는 랜덤깡.
랜덤깡?
그리고 랜덤깡은 아까 건 다 깠고, 랜덤깡은 이거 깡, 두 개 깡을.
과연?
<laughs> 아니야, 사실 이, 이 포차코 나와도 괜찮아.
아니, 이거, 아, 아까 랜덤 당했구나. 그거 셋 중 하나 나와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하나는 마멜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한교동도 있어.
아, 그래?
그래서
한교동, 한교동 러버한테 사과하세요.
아, 우서, 우명, 우, 우서, 우, 우, 명언이 사랑하시는 분들 어쩌라고.
어, 어.
<laughs> 알바야 뿅?
알바야 뿅?
<laughs> 응. 그 미친 영상.
미친놈 빨?
어.
미친놈 빨. 나 영상 없어. 은솔이 너가 갖고 있나?
내가 갖고 있을걸?
아, 그래? 나 내가 찍었어.
아무튼 그거는 나중에 클립으로. 교돈이만 잔뜩 넣어놓은 거 아니야?
못 뜯어보게 테이프를 한 번씩 붙여놓은 거겠지.
아,
가위가 있는데 여기.
가위가 있다고? 아, 그러네.
뜯었습니까?
하이.
눈 감아봐. 눈 감까? 헐! 나 뭐야?
야, 잘했다.
너 저한테 영상 주세요.
제가 어.
올려드릴게요.
그거 그거 우리 톡에 올렸어요.
다, 다운로드 파일 지나지 않았어.
뭔가 파란색인 것 같아. 근데 한교동일 것 같아.
나 먼저 봐도 돼? 아니, 아, 한교동은 아니야.
아, 뭐야?
한교동 아니야?
나 얘 이름도 몰라.
한교동은 아니야. 이거 무슨, 아, 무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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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맨인데?
아! 내가 저번에 단톡에 올렸는데.
무슨 맨 아니야?
뭔 맨이야? 니 뭐야? 니 뭔데?
근데 귀여워.
니 뭐 돼?
좋아.
<laughs> 아, 뭐야?
이거 저번에 혜진이가 뭐 뽑았는데 랜덤으로 적어놨다고 해가지고.
아, 이거 진짜 개 이거 진짜 개 귀여운데 이거 꼭 갖고 싶은데. 아, 내일 산리오를 한번 더 가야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이거 여러 한 몇 개 살라고 했는데
아, 이거 이름이, 이름이 뭐더라?
찾아봐야지.
몇 개 살라고 했는데 그냥 안 샀거든요. 근데 이 지랄이 아니네요. 아, 몰라. 얘 누군지 몰라. 이름도 몰라. 뭔 맨인가. 뭐야, 펭귄 새끼.
턱시도맨?
향, 아, 아닌데? 턱시도 맨이야?
턱시도 사샘.
턱시도 샘.
저는 맨은 싫어해요.
<laughs>
<laughs> 아, 아 다음 거 가볼게요.
뻥치지 마세요. 이케맨 좋아하잖아, 이케맨.
맞아, 이케맨은 좋아해요.
<laughs>
기분이 좀 안 좋아졌어요.
기분이 조금.
그것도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랜덤에 희망을 가지지 마세요, 일단. 이 랜덤은 기대하면 더 안 나오는 법이라고요. 무슨 무슨 법칙이에요, 그게.
그래요? 아, 핑크예요.
마멜.
아, 헬로키, 헬로키티입니다.
마멜인가요? 아, 키티!
와, 귀여워.
헬로키티입니다. 헬로키티가 이 뭐야, 목주머니? 아, 안에다가 <laughs> 복조리를 주셨네요.
복주.
아, 뭐야, 랜덤 실패.
복조리요?
키티 귀여운데?
아니, 이거 지금 이건 알바 아니고요. 아이씨, 기분 나, 기분만 나빠졌고요. <laughs> 도시락통! 직장인의 필수품.
어떤 직장인? 나 회사에, <laughs> 나 회사에서 고, 공짜로 밥 줘요.
어, 돈 없는, 돈 없는 직장인. 돈 없어서 어, 회사에서 공짜로 밥 못 먹는 직장인들을 위한 거고요.
치이카와.
그리고 런쥔이 세 개! 런쥔이 아기 고양이 런쥔이 세 개 샀고요. <laughs> 이거는요, 아까 보여드렸던 저거고요.
샀고요.
도장! 다이어리 매직을 도장.
어, 언제 샀어, 이건?
이거 뭐야, 개 비싸 이거. 칠, 칠천칠백 원이야.
뭐 하는 앤데?
그냥
뭐,
그냥 도장이야.
도장이야.
그냥 얼굴이야?
응, 그냥 얼굴 도장이야.
뭐 참 잘했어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얼굴 도장?
응, 이렇게 쓸데없지.
응.
알면서 샀네요.
네. 그리고요, 키링을 두 개 샀는데요.
또 언제 샀어?
너 화장실 갔을 때.
아,
키링, 이거는 치카와 키링에 얘가 이름이 뭔지 몰라.
이건 좀 귀엽다. 하치와레?
아, 근데 귀여워 샀어.
이거 하치와레 맞지? 어, 하치와레 맞은 것 같아.
그리고 마이멜로디. 여기는 런쥔이 사진을 조그맣게 이 사이즈에 맞춰서 피아노
마이멜로디 아니고 피아노라고요.
피아노?
런쥔이 <laughs> 사진을 조그맣게 우리던가 언니한테 라벨을 해달라고 해서 달고 다닐 예정입니다. 마이멜로디 굿즈가 예쁜 게 없었어.
피아노라고요.
그래요, 피아노 굿즈가 예쁜 게 없어. 그냥 하나 보여드릴게요.
나 완전 유두바지. 얘는 마이, 얘는 진짜 마이멜로디. <laughs> 찐 마이멜로디 피규어. 회사 사람들, 회사 귀여운 거 좋아하는 저희 팀장님한테 하나 드릴 예정입니다.
회사 사람들에게 선물을 하다니. 이런 귀여운 선물을 하다니.
엠지라고 욕, 욕하니까 어쩔 수 없어.
정훈의 회사 팀장님이 내 유튜브 보면 어떡해?
어, 괜찮아. 자, 과연 민지가 원하는 이거 세 개만 안 나오면 되는, 이거 셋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배드마트. 배드마트.
까만색이면 되는 거잖아.
어. 배드마트마다 산 게 너무 웃겨. 네가 이걸 왜 사?
까만 거면 되는 거잖아.
그냥 그거 사고 싶어서 미쳤나봐.
아씨, 근데 얘네 셋 중에 하나 나오면 진짜 자살할 거야.
힘을
아이,
그니까 왜 사냐고? 나도 안 사는 거. 랜덤깡 이렇게까지 못 가는 사람 처음 봐.
음, 아, 야, 근데 이거 진짜 개빡세.
아, 예.
어, 까만색이야, 일단. <laughs>
나도 볼래, 나도 볼래, 나도 볼래.
까만, 까만 거 맞죠? 여기 중에 까만 거 없죠? 설마 둘 다 까만 건 아니겠죠?
뭐야? 셋 중에 뭐야? 셋 중에 뭐야? 아, 잠깐만, 나는 난 얘였으면 좋겠어.
어, 잠깐만. 야.
그거야?
오! 오! 이거잖아! 네가 원하던! 아. 가져가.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아닌가? 아, 앞으로.
움직이지 말라고.
음, 이렇게.
움직이지 말라고.
선우입니다. 냅다.
짜자잔 짠 짠.
냅다 선우입니다. 선우 이쪽이 아니네요.
반대입니다.
선우입니다. 선우 봉인합니다.
나도 최고의 선물을
짜자잔 짠 짠 짠 짠.
개쩔죠?
이것도 이건데 이게 잘 나왔네. 맞아. 이것도 뭐 다 다 시나모롤이니까 괜찮.
와, 대박이다. 이거였으면 좋겠어. 이랬는데.
저는,
이거였으면 좋겠어.
너는 뭐가?
저는 밀크.
너는요? 밀크가 뭐야? 얘요?
예. 모카만 아니었으면, 얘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모카 귀여운데.
미로쿠? 그리고 얘도 별로예요.
왜 귀여운데 걔.
그 갈색이랑 노란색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개 같아서 귀여워.
그 다음에 뭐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laughs> 제가 더 잘 나왔네.
야, 사과해. 아씨.
잠깐, 강아지 나왔어?
지금 망했나봐. 초코색인가?
초코색 나왔어?
누구냐, D. 얘인 듯.
얘예요?
아, 입 시꺼먼, 입, 입 주댕이 하얀 애 나왔어. <laughs> 아, 주댕이 하얀 애 나왔어.
제일 싫다고 하네 나왔다. 제일 싫다고 하네.
아, 아, 장난하나.
미르크.
어제부터 오늘, 언제부터 오늘까지 왜 이러죠?
제일 싫다고 하네 나왔어.
오늘 다 썼어.
우와.
얘, 얘한, 얘한테 오늘 다 썼어.
야, 내, 내 건 내가 원하는 거 뽑아주고 지금 <laughs> 제일 싫은 거 뽑고.
아, 빡쳐.
나 백 엔짜리 많아.
야, 다 내놔. 다 내놔.
어, 나도.
베개 있는 거 다 내놔.
갖고 싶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갖고 싶은 게.
나도 나도 같이 하고 싶은데.
베개 있는 거 다 내놔.
한 번에 원하는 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사실 뭐가 나와도 상관없긴 하거든.
저것도 못 돌리는 거 봐, 저것도. 전 야구임이 너무 없어. <laughs>
이거 어떻게? 어, 저 쟤인가 봐. 김 먹고 있는 애.
<laughs> 그 진짜 이상하게 생겼는데? <laughs> 못 열어, 못 열어, 쟤. 손톱 조심해.
아, 김 먹는 애야. <laughs> 귀여워. 눈썹이 너무 귀엽다. 야, 얘도 선우 같은데?
야,
<laughs> 눈썹이 너무 선우 같은데?
아니 이거 그거잖아. 그 김이 아니라 그 다시마? 다시마초?
나 얘가 얘 얘가 혹시 얘도
<laughs> 한 번 더 돌릴래? 나 이백 엔 있어.
나 백엔이 없어.
나도 이백 개 있어.
그래? 다 내놔, 다 내놔. 있는 거 다 내놔.
얘는 얘 똑같은 거 중복만 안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우사기. 방금 뽑은 게 우사기였대.
가차고 어제 말했죠.
음, 이름이
라, 라코?
순식간에 육천 원 쓰는 여자.
라코가 나와야 돼.
뭐야?
이슈?
중국이야?
<laughs>
<laughs> 아, 여기 있어.
야, 선우 가져라.
야, 이, 이거 다시 넣어서 팔아.
아야. 아, 야, 씨.
미개봉이잖아.
아, 빡치네.
이거, 이거 종이도 넣어서 새 것처럼 줘.
이것도 넣어줘.
아, 빡치네. 야, 돈 더 있는 거 다 내놔.
아, 동전은 없어.
동전 없어? 있는 거 다 내놔.
쇼핑. 아니, 도박 중독에다 공금에 손을 대는 여성이 있다? <laughs> 공금에 손을 대는 여성이 있다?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오다가 냅다 딴 길로 재길래.
하나만 돌린다.
나도, 나도 하나만 보낼래.
하나만 돌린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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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돌리는데? 화장, 화장.
얘만 원하는 거 안 나오고 지금.
나 될 때까지 한다. 또 얘 나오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
그럼 우리 커플로 우사기 세 개 가지는 거야.
좋지.
도박에 미친 사람들 같아. 너네 도박 중독이야.
재밌다.
치카와 치카와.
하트. 아, 개 귀여워 진짜. 아, 근데 솔직히 얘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근데 뭐, 그 정도로 만족해요, 근데.
네, 맞아요. 더 쓰면 미친년이죠. 공금까지 손을 댔는데.
그래, 도박하려고 공금에 손을 대는 여성이 있다? 아직도 까고 있는데?
테이프를 이제 뗐어.
바닥에다 닮았다.
안녕히. 안녕히.
노란색 입은 것도 미친 것 같다.
안녕히. 안녕히.
웃겨버려, 웃겨버려.
안녕히.
진짜 좋아한다?
민지 뽑고 싶은 거 없어?
없어, 나 뽑았잖아.
민지는 뽑았잖아. 네가 뽑아, 네가 뽑아줬잖아.
마트마루. 제일 비싼 거예요.
갈까?
네 가슴 안 찍어요.
내 가슴 붓기 나오면서 빠진 거 찍으려고 하는데 가슴 붓기 다 빠져가지고.
아니 누가 오래 걸었다고 가슴이 좀
근데 진짜예요. 어제는 이게 흘러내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이게 졸졸 흘러내리잖아.
늘어난 거겠지.
아니 오늘 처음 입은 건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어제는 안 늘어나셨다고.
아, 많이 걸어서 살 빠졌나 봐 그럼.
아,
왜 가슴부터 빠져 억울하게?
어, 나는 그래요.
그거는 뭐 잘 타협해봐.
나는 나는 위에서부터 빠져요. 얼굴부터 빠지기 시작해서.
얼굴부터 빠졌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얼굴 빠졌어요. 볼이 쏙 들어가서 밤에.
어, 어제부터 오늘 사이에?
어.
아 너무 웃겨요.
내 가슴
<laughs> 그놈의 가. 내 가슴.
붓기가 빠진 내 가슴. 가슴이 없어. 나는 가슴이 없어. 정말 가슴이 없어.
아, 너무 웃기다.
아,
뭐 스투시 뭔가지?
그래 샀어야 돼 그거.
그 쓰고
잘 어울리는데 네가 자꾸 <laughs> 거지 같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아, 보다 못해 이쁘다고 했잖아 직원이.
아, 나 얼굴 너무 커가지고 안 맞는다고 했더니 そんなことないよ 이래가지고 정말 착하다 이러면서.
위안 받았어?
어.
위안만 받고 사주진 않고.
어, 맞아.
티셔츠 사줬잖아! <laughs> 내가 미안해가지고
<laughs> 미안해가지고.
티셔츠 샀잖아.
<laughs> 미, 미, 미안
미안해서 산 거냐고.
미안해.
미안해.
자꾸 이거 치사이 사이즈 없냐고 물어봐서 미안해.
아니 증거해놔야지. 비밀번호 까먹는 거 아니에요? 엄마!
엄마, 나 빨가벗고 간다.
<laughs>
나 가끔 빨가벗고 돌아다녀서 너무 부끄러워하는 꿈 꾼다.
응?
그런 꿈을 꾼다고? 너 그런 욕망이 있는 거냐? 빨가벗고 나가고 싶은?
아니 막
야노하고 싶어 너. 아, 며칠 전부터 자꾸 야노 야노 거리더니.
리베나이 리무버 必要ですか?
응? 必要です。
はい。クレンジングウォーター必要ですか?
必要です。
아. <laughs> 어 자꾸 어디서 어? 어? 어디서 어디서 자꾸
야, 너, 너도 들려?
어디서 자꾸 야 대답이 들려. <laughs> 뭐야? 저 벽 뒤에서 들려 자꾸 대답이.
붓기 빠진 가슴을 정리하고 나왔어.
<laughs> 어때? 많이 빠졌더라?
어, 쪼그라들었더라.
<laughs> 쪼그라들었어?
바람 빠진 풍선처럼 <laughs> 쪼그라들었더라.
아 미쳤냐고 진짜로.
아, 그럼 은솔이 거 좀 떼, 떼가야겠어.
아프고
아, 좀 떼가라 좀.
어? 지금 짜증나!
제발 좀 떼가 제발.
아, 짜증나. 너 가만 안 둬.
제발 떼가.
너 그렇게 말하고 후회하게 해줘.
있는 놈이 정하다더니.
내 팬티 좀 이따가 목욕할 때 필요하다.
팬티 무료 공개 내 유튜브에 소개시켜줘.
아! 뭐? 이건 내 브이로그야. 내 얼굴만 나와.
머리 맛있나? 아이 씨발.
<laughs> 반대로 집었어 너? <laughs> 젓가락 젓가락 만들어 집었어?
어, 잘 안 서네.
어, 안 서?
앞에는 다 건너뛰고 지나온 것만 본다, 이 새끼.
응. 나 이 부분 좋아하잖아. 개똥 멍청이라는 그냥.
뭐야 왜 그래? 조용히 우리 집에 왔어.
너무 너무 어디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쥐새끼가 빵 파먹은 것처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이게 뭐냐 입이 요만하냐?
맞아. 세상에.
아, 보지 마요. 나 빵 먹는 거 왜, 왜 티비가.
어디, 어디 보고 있는 거야?
너 이렇게 먹은 거 아니야?
아, 내가 어떻게 먹든.
야, 먹, 먹어봐. 야, 먹어봐. 야, 내가 먹어봐, 먹어봐.
정우야, 이 크기 딱 꺼주면 줄래?
나는 왕표지. 응. 아, 또 우네. 평소에 웃겨주고 싶었는데.
아, 왜 울려?
그래서 울리고 말았다.
왜 애를 울려?
아, 너는 왜 앞에서만 멍 쳐다보고 제사 지냈니? 너도 사랑의 신한테 공을 바친 거지?
박수 누가 쳐야 돼.
탱그랑 탱그랑.
<laughs> 이제 좋아. 재밌더라고.
여기, 여기 뭐라. 종이장처럼. 성경책이야?
그거 알아? 그 나르샤 팩한 거.
약간 십자. 뭐야? 뭐야, 성경책이라고 했더니 갑자기 십자가를 그려.
아. 아니, 네가 입을 닫고 웃으면 여기가. 아. 성경책 돌았나 진짜.
Good job!
굿자.
Good job, 은솔!
아리가또.
You did a great job!
아리가또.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고마웠어요.
보고 싶었어요.
한국에 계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에 가신 여러분도 고니치와.
이거 나라마다 다 할 수 있는 거 아님?
어, 맞아.
<laughs> 중국에 계신 여러분.
여러분, 니하오. 호도 시켜줘야지.
니하오.
아.
아.
아. 내 콧구멍 보고 놀랐잖아. 안돼, 날 살려줘.
뭘 그만. 그만해. 너 왜 이렇게 멀리 가지가 있어?
<laughs> 웃다가 <laughs> 아, 너무 웃겨서 메론빵 남은 거 못 먹어.
열심히 먹더니 반밖에 못 처먹었어.
많이 먹었네.
아.
야, 그렇게 야금야금 얼마나 많이 먹었어?
지혜는 어제 여기서 거의 야노쇼도 하더니.
나 문 닫고 했죠.
근데 내가 안에 있었잖아. <laughs> 문을 닫으면 뭐해. 내가 옆에서 양치를 하고 있었잖아.
이건 실노쇼네.
실내 노출 쇼쇼쇼.
실내 노출쇼.
누가 야노쇼가 야, 야외 노출인 줄 몰랐다 그랬던 것 같은데, 넌가?
내가 어 야한 노출을 어?
그치? 야한 노출인 줄 알았대.
노출이 야하잖아.
야한 노출. 아니, 안 야한 노출도 있잖아.
뭐, 너의 언더부?
야, 너는 왜 콧구멍 막고 있냐?
너처럼 웃을까봐.
전준?
어? 아까, 아까 도로에 있던 그 남자다. <laughs> 물개, 물개 쇼하던 남자다.
아, 아니 뭔데 뭔데 아홉 시부터 그렇게 취해 있는 거야?
이러면서
아니, 이거, 이게 제일 웃겨, 이거.
물 깨냐고.
다리까지 떨리고.
물 깨냐고. 토닥토닥거려.
오사카 정말 재밌는 도시야.
아.
앞에 가서 빵 한번 해줄걸. 으악 이러고 조용해졌을 텐데.
아.
자세가 너 여기 여기 한 이십 년 이십 년 근무 주인장
이십 년 동안 숙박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응, 잘도 놀고. 한국인 잘 안 와. 다음에 또 와.
아, 목욕탕 주인이잖아.
그니까 그니까 대욕장 이십 년 운영한 사장님 같다고 옷 차림도
아, 짜증나.
그래서 내가 새끼손가락 콧구멍에 넣고 이러고.
빗다리. 빗다리.
아, 쟤 또 귀 빨개졌어.
피난다, 야, 아주.
빗다리.
빗다리. 빗다리잖아요? 야. 약지가, 야, 약지가 더 잘 맞나?
보여줘.
뭐야? 뭐야?
눈물 눈물 자꾸 눈물 눈물 자꾸 흘러서.
뭐야?
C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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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y.
아이피네.
한, 한 명은 울고, 한 명은 웃고. 그럼 나는, 그럼 내가 아임피네.
아이,
나는 반 밸런스 맞춰야지. 우.
뭐 다른 사람들한테 너의 찌그러진 가슴도 보여주고 나오면서 <laughs> 보여주고
나온 배도 보여주고. 어, 야, 저 사람 들어갈 때 들어 나오고 나올 때 들어갔네.
나올 때도. 아니 이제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하나 말하면 힘들어.
네.
아, 한 삼십 분 동안 웃기만 했네.
제발.
그만 울려.
나도 울었어.
나만큼 울었어?
아니지. <laughs> 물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내 말이 내 말, 내 말이.
탈수야.
아, 힘들다. 어쩐지 웃고 나면 어지럽더라. <laughs> 물이 부족한 거구나. 아, 왜 웃고 나면 항상 어지러운가 했네. 아. 야, 미안한데 얘 좀 열어주라. 울고 나
완전 eggplant eggplant 가지가지 한다고.
Eggplant? 아니, 울고 났더니 손에 힘이 없네.
원래 없잖아.
아, 반인가? 아니야? 아, 아니야.
아, 이- 야, 먹고 났더니 메론빵 맛이 없다. 음. 아니다, 내가 빵만 먹어서 그렇다.
그치.
어.
그 앞에 두 조각 내가 위에만 뜯어먹었거든. <laughs> 나 안 먹어서.
어, 언제? 나 여기서 눈물 닦고 있을 때?
한 오 분 전에? <laughs> 너 날 찍혔을 걸.
여기? 감사합니다.
아니야, 적당하게 이 베개로 가렸어.
지금 지금 지금부터 <laughs> 아, 합니다. 오늘부터 일 년 아니면 얼마죠? 내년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 일 구일까지 머리를 자른다면 이은솔, 김민지님께 각각 삼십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구일. 맹세해줘, 맹세.
맹세.
먹을래?
삼십만 원 걸었잖아. <laughs> 뭘 더 걸어야 삼십만 원.
삼십만 원을 안 준다면?
삼십만 원 안 준다면? 너네가 안 받을 리 제발.
최애 포카를 다 사주는 겁니다.
아니, 진짜 웃겨. 삼십만 원 마이크
<laughs> 최애 포카를 안 사준다면?
아니, 진짜 웃겨. 아니, 실패하면 삼십만 원을 주는 거고 성공하면 그냥 머리를 기르는 건데 성공하면 뭐 줄 건데?
성공한다면?
뭘, 어, 뭘 줘, 뭘 줘야 되는데.
성공한다면?
성공하면 그게 끝이 나나.
성공한다면 뭘 줄 건데?
성공한다면? 성공한다면 뭘 거실 겁니다, 이성우 씨.
야, 야, 새끼들아. 아, 야, 새끼들. 삼십만 원 번다면?